경기 종료. 자, 끝까지 back-to-back 경기였습니다.
일단 되게 힘든 경기였는데 back-to-back 경기로 어제도 경기하고 오늘도 경기하고 되게 힘든 경기였는데 뭐 경기력은 좋지는 않았지만 뭐 결국은 어쨌든 이겼으니까 너무 좋고요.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뭐 다음 경기에도 뭐 최선을 다해야죠. 이것까지 안 들어갔으면 진짜 큰일 났는데 <laughs> 막 이런 생각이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. 약간 오늘은 정말 그 알바노 선수한테 너무 미안했었거든요. 제 수비가 이렇게 help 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약간 너무 미안한 마음이었는데 그거 하나 들어감으로써 약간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약간 풀어진 느낌? 경기의 승패와는 상관없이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파울 없이 뭐 수비 뭐 근데 굳이 뭐 4파울이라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막 그걸 신경을 쓰고 경기를 뛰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6강 무슨 여부에 그런 거 상관없이 저희는 일단 뭐 팬들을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뛸 거고 한 경기 한 경기 뭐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끝까지 열심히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번 시즌 뭐 성적이 좋지는 않은데 항상 한결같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선수들도 뭐 끝까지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되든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